안녕하세요. 삿갓영화뷰입니다. 오늘은 한국 영화 명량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화 명량 이천십사 년 개봉은 이순신 장군과 조선수군이 천오백구십칠 년 임진왜란 당시 벌어진 명량해전을 배경으로 한 전쟁 역사 드라마입니다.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배경. 천오백구십칠 년 임진왜란의 중반부. 조선은 일본군의 대대적인 침공으로 인해 위기에 처합니다. 조선 수군은 칠천량 해전에서 패배한 후 겨우 열두 척의 배만 남게 됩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순신 장군 최민식부는 삼도수군 통제사로 다시 임명되어 조선의 마지막 희망이 됩니다. 줄거리. 조선의 위기. 이순신은 일본군이 명량을 통해 서해로 진격하려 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명량은 좁고 복잡한 물길로 조선 수군이 일본군의 대규모 함대를 막을 수 있는 최적의 전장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군사와 백성들은 패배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전투에 나서는 것을 꺼립니다. 이순신의 결단. 이순신은 남은 열두 척의 배로 삼백 척 이상의 일본군 함대를 막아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는 병사들과 백성들에게 강한 리더십을 보여주며 사기를 북돋웁니다. 필사즉생, 필생즉사라는 결연한 다짐으로 전투에 나설 것을 결의합니다. 명량해전 전투 당일 이순신은 울돌목의 험난한 물살을 이용해 일본군 함대를 유인합니다. 조선 수군은 열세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전략과 물살을 활용한 전술로 일본군을 몰아붙입니다. 특히 이순신이 선두에서 직접 전투를 지휘하며 병사들의 사기를 끌어올립니다. 기적 같은 승리. 이순신과 조선 수군은 압도적인 전력차를 극복하고 일본군의 함대를 대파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를 넘어 조선의 재건과 국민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명대사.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영화의 의미. 명량은 단순한 전쟁 영화가 아니라 위기 속에서 강인한 리더십과 희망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순신의 리더십과 병사들의 단결은 오늘날에도 감동을 주는 메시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뾰요용.